2주 전인가 3주 전에도 한번 해 먹었는데 이거 좀 자주 해 먹다가 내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안 해 먹었구나. 같이 사는 우리 그 최 팀장이 고기가 생각이 난다 해서 한번 숯불을 해봤어요. 삼겹살 먹자 그랬는데 그냥 이걸 샀어. 이게 나을 것 같다, 삼겹살보다. 어찌됐든 여기 미국도 가을이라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그만합니다. 나와서 있을만 해요. 나도 집이 아파트인데 그냥 아파트 팔고 단독주택 사가지고 이러고 살아야 될 것 같아. 사는 게 뭐 인생 사는 거지 뭐. 좋아. 보이십니까? 맛있게. 오, 저 불이 살아나면 안 되는데. 아, 돼지고기는 기름이 떨어져갖고 저래. 아, 또 짜증나네 이거. 아무튼 맛있게 보이죠? 맛있게 해서. 어때? 기가 막히지? 한국 가서 이거 하는 장사나 할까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에 얼마씩 받고 이거 팔으면 잘 될 것 같아. 장사. 진짜로. 그죠? 이거 하나에 뭐 2,000원, 이거 하나에 뭐 5,000원, 이거 하나에 뭐 한 10,000원 이렇게. 그러면 장보러 왔다가 하나씩 사 먹을 것 같아. 아무튼 아, 진짜 빨리 구워서 먹고 싶다. 너무 맛있게 생겼다. 정말 잘 구워 이 고기. 그때 그 사람이 정 팀장이 구워준 고기 스테이크 먹고 싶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나. 그때 정 팀장이 구워준 스테이크. 어? 삶아! 이게 넣어야 돼. 저 부엌에서는요, 냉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냉면. 보여드릴까? 냉면? 부엌에선 최 팀장이 저렇게 냉면을 삶고 있어. 봉지냉면. 저거라도 해 먹어야지. 냉면 이름이 뭐야 이거?
열무냉면.
열무냉면이래. 아무튼 맛있게 한번 냉면. 이거 한국에서는 이렇게 먹잖아 전부 다. 고기 먹을 때.
안 녹았는데 어떡하지?
아, 그거 저기 전자레인지에다 돌려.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딱이야.
해동?
응. 그죠? 노릇노릇하지? 그렇지. 아, 저번에는 그냥 새까맣게 타가지고, 씨. 짜증났어. 잘 고지는 것 같아, 이번에는. 이렇게 고지야지. 이렇게 고지야지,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맛있겠다. 맛있겠습니다. 노릇노릇한 거, 이거. 응? 어디서 이런 걸 먹어봐. 이거 뭐 우리 집 애들 오라니까 안 와, 사람들이. 돈 안 받아. 내가 그냥 공짜로 다 해줄게. 난 술도 안 먹으니까 술 같은 것도 사올 필요도 없어. 그냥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한국 가서 나중에 나이 먹고 정년퇴직하면 이거 굽는 장사를 하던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냉면에 그렇게 고기.
오, 맛있다.
응. 좋아. 아, 냉면. 고기 한번 먹어.
음,
고기 안 먹어. 뜯어봐. 여기서 이렇게.
맛있어.
뜯어, 뜯어. 아, 이걸 먹으려는 거야.
익었어?
응.
뜯으세요. 건배. 아,
냉면에
숯불구이야. 아, 맛있어.
맛있는데? 맨날 이렇게 구워 먹다가 무슨 재미로 살아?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이게.
아파트에서.
사 먹는 것보다 진짜 더 맛있어.
저는 이 갈비를 먹기 위해서라도 와이프를 설득해야겠습니다.
맛있어.
아, 괜히 냉면 먹었어. 어?
먹어.
양이 작아졌어.
그치?
여기가 되게 부드럽네.